그 다음에 에이엑스 마이너스 와이는 B. 준하나 왜? 색연필? 아, 이, 이, 이게 네 건가 보다. 야. 어, 미안하다. 별 해가 존재하지 않고 일 차 방정식 니은의 한 해가, 이거 해가 존재하지 않는단다.
네.
해가 없대. 니은의 한 해가 x는 십, y는 마이너스 육일 때 상수 a, b에 대해서 a랑 b랑 곱해라 라고 얘기했대요. 니은의 일 차 방정식의 해가, 일 차원 니은의 해가 얼마래?
십 y.
x는 십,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육이랴. 됐어요? 그러면 일단 해가 존재하지 않는다 했지. 됐어요?
네.
어...
일단 저기 밑에 거에 오를 곱해서 y 값 맞추고.
해가 존재하지 않는다고?
그러면 십이랑 오비랑
아, 여기다, 여기다 오를 곱해서?
네.
네.
오를 곱하면 되냐?
그럼 나오지 않을까요?
그래서 y 값 일단 맞추고.
아이, 오를 곱하면 안 되지, 인서가.
B는 뭐가 안 되면서.
계수를 다 맞춘다는 건 뭘 얘기하는 거야? 계수를 맞춘다는 건 뭔 말이야? 계수를 맞춘다는 건 무슨 말이야? 앞에 부호까지지, 당연히.
아, 음.
오를 곱하면 돼?
아, 마이너스 오.
마이너스 오를 곱해야지, 이 새끼들아. 뭔 말하는지 알가?
네.
마이너스 오를 곱해야지. 마이너스 오 곱하면 어떻게? 마이너스 오 에이 엑스 플러스 오 와이는 마이너스 오를 곱하면 마이너스 오 비가 돼서 얘가 이 엑스 플러스 오 와이는 얼마?
Y 는 마이너스 오 B 오 I
십.
십 이렇게 나와버리는 거잖아.
마이너스 하면 마이너스
그럼 얘가 얼마라는 얘기야? 같아야 된다는 얘기잖아.
네.
네.
그럼 이는 뭐랑 똑같다? 마이너스 오 에이랑
어,
오 A 마이너스 이.
A 값은 얼마? 마이너스 오분의 이가 되는 거고, B 값은 뭐가 아니어야 한다는 얘기야.
십.
마이너스 이가 아니어야 한다는 얘기지.
이.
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 안 가?
가요, 가요.
그럼 여기서 해가 얼마라 그랬어 지금? 십 마이너스 육이라 그랬지. 그럼 가만 생각해봐. A 값 구했지?
네.
X하고 Y 줬죠?
네.
미지수 네 개 중에 세 개 줬지? B값 안 나오겠냐?
아,
나오겠지. 무슨 말인지 이해 가 안 가?
네.
넣어버리면 여기, 여기 십 넣어버리면 십 A 그 다음 플러스 U는 B, A에다 뭐만 넣으면 돼?
B.
마이너스 오분의 이만 넣으면 되잖아. 그럼 얼마 나와? 마사 나오겠지.
마, 마사요.
마사 넘어가면 어떡해?
마이.
플러스 이니까 B는 얼마? 마사 플러스 육 이잖아. B 값은 얼마?
마이.
B 값은 얼마?
이.
이여야 되겠지. 마이는 아니라 그랬고
아.
이여 이가 나와야 돼. 그냥 넣기만 하면 되는 거야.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요 안 가요?
네.
이해 갔어?